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오피셜입니다. Son Heung-Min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결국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오른팔이었던 스텔리니 임시감독마저 잘라버리면서 라이언 메이슨 코치를 남은 시즌 동안 팀을 이끌 감독 대행의 대행으로 임명했고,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온갖 분노를 쏟아내면서 다니엘 레비 회장을 포함한 구단 운영진들에게 엄청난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지난 삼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경질시키면서 또 다른 새로운 시대가 열렸었고, 일단은 임시 감독직을 수행할 사람으로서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수석 코치를 임명하면서 정식 감독을 물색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체제에서 사실 그렇게 만족할 만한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첫 번째 경기 에버튼과의 경기에서부터 극장골을 허용한 무승부로 말아먹더니 지난주 에이에프씨 본머스와의 경기에서는 하위권 팀을 상대로 홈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하는 도저히 용납하기 힘든 패배를 당했고, 바로 어제 있었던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 무리한 포백 전술 변형을 시도했다가 전반전에만 다섯 골을 두드려 맞는 역대급 망신을 당하면서 그야말로 역대 가장 처절한 모습으로 토트넘을 거의 나락행으로 보내버렸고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에서 탈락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론은 빠르게 악화되어 스텔리니 감독이 경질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바로 어제 전해졌었는데, 결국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 오피셜 발표를 통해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임시감독을 경질했으며 라이언 메이슨을 두 번째 감독 대행으로 임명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델레 알리 아니 dear all, 일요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는 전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것을 보는 것은 매우 끔찍했다. 우린 이런 일이 일어난 많은 이유를 볼 수 있다. 나 자신은 물론 이사회, 코치, 선수들 모두가 집단적인 책임을 져야 하며 궁극적으로 그 책임은 나의 것이다. 크리스티안은 코칭 스태프와 함께 현재 역할을 떠날 것이다. 크리스티안은 우리의 시즌에 어려운 시기에 개입했고 그는 그와 그의 코칭 스태프가 그렇게 힘든 시기에 전문적으로 역할을 수행해준 것에 대해 그에게 감사하고 싶다. 우리는 그와 그의 스태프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 라이언 메이슨이 즉시 헤드코치 업무를 인계받을 것이다. 라이언은 클럽과 선수들을 잘 안다. 우리는 적절한 시기에 그의 코칭 스태프에 대해 더 업데이트할 것이다. 나는 오늘 선수위원회를 만났다. 선수단은 이번 시즌에 가능한 가장 강력한 마무리를 보장하기 위해 단결하기로 결심했다. 여러분의 놀라운 지지를 얻을 수 있는 퍼포먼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다. Come on you Spurs, 다니엘. 라면서 크리스찬 스텔리니 임시감독과 함께 아직 확실하게 확인은 안 됐지만 기존의 콘테 감독의 모든 코치진들이 팀을 떠나게 될 것이며 라이언 메이슨이 감독 역할을 이어받아 새로운 코치진과 함께 팀을 이끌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결정은 당연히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맞지만 사실 콘테 감독을 경질시킨 시점부터 결단을 내렸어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 굳이 콘테만 빼고 콘테 사단을 그대로 남겨놓은 것 자체가 무의미한 결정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결국 돌고 돌아 라이언 메이슨이 기존의 코치진 없이 팀을 물려받게 되었는데 당연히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지금의 팀의 이런 사태에 대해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건 아무 의미도 없는 성명문 발표다. 아마 홍보팀과 몇 시간 만에 이 성명서를 작성했고 그들이 생각해낼 수 있는 최선은 마지막에 다니엘 레비가 토트넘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서포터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Come on you Spurs 단어를 추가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그냥 질렸다. 차라리 여름까지 나를 고용해라. 내가 해결해줄게. 토트넘은 진짜 웃긴 클럽이다. 클럽 스태프룸은 이제 토트넘 트로피 캐비넷만큼 비어있다. 라이언 메이슨은 채권자처럼 여기저기 떠돌게 될 것이다. 불쌍한 녀석. 선수들도 전부 해고시켜라. 만약 클럽이 정말 팬들을 고려했다면 당신은 가능한 한 빨리 포체티노를 다시 임명했을 것이다. 만약 다니엘 레비가 스퍼스에게 신경을 쓴다면 그는 스스로를 해고할 것이다. 그가 축구 쪽에서 완전히 멀어지지 않는 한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이엔아이씨 아웃. 너무 늦었다 다니엘. 넌 모든 기회를 다 썼다. 지금 좀 포치를 데려올 수도 있었잖아. 대신 당신은 우리의 시즌이 불타는 동안 그가 첼시로 가는 것을 그냥 지켜보며 조용히 앉아 있었다. 당신은 강요를 받았을 때에만 의사소통을 한다. 그것은 순전히 태만이다. 다 끝났어. 우린 더 이상 당신을 믿지 않아. 우리는 콘테 감독을 해고해야만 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었다. 하지만 우리는 스텔리니를 임명할 필요가 없었다. 그것은 큰 실수였다. 라이언 메이슨을 임명하는 것이 유일한 대안이다. 하지만 스텔리니가 남은 코칭 스태프를 데려간다면 라이언 메이슨을 지원할 사람은 누구일까? 그는 자신의 코칭 스태프가 있나? 다니엘, 네가 말했잖아. 책임은 당신에게 있다. 이제 책임을 지고 사임해라. 그것이 이 클럽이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축구에 대한 야망을 최우선으로 하는 새로운 오너가 필요하다. 이엔아이씨 아웃, 레비 아웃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역시 다니엘 레비 회장에 대한 엄청난 분노를 쏟아내면서 온갖 비난을 가하고 있는데요. 정말 토트넘으로서는 내부적, 대외적으로 크고 작은 일에 휘말리면서 너무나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 정도까지 팀이 망가진 상황에서 과연 라이언 메이슨 감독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서는 것은 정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